살았어요? 없는 집, 그것도 형제 많은 집 장남한테 시집가서 십 원짜리 하나에도 벌벌 떨어가며 시부모에 거기다 신우 시동생들 시집장가 보내고 유난히 공부시키고 집장만 하고 좀 살만하다 싶더니 아이고 시어른들 줄줄이 치매 걸려 십 년 넘게 똥오줌 받아내다 안 걸렸어요.
오케이? 음, 앉아. 지훈이도 보면은 음,
아,
톤이 높아지면 갈라지기 때문에 오히려 톤 낮추는 연습을 하라고.
네. 지금
낮춰. 그 감정은 지금 좋아. 그 감정의 톤만 낮춰.
아, 톤이 더 높아요, 선생님? 선생님 생각하기에는?
그 좀 내가 볼 땐 좀 이렇게 좀 안쓰러워. 자꾸 이렇게 축축 갈라지니까.
갈라질, 갈라질 것 같고. 음.
지금보다 한 톤 낮춰봐.
조금 낮춰서 한다고 한 건데.
근데 올라갈 때, 자, 하이톤인 사람들이 보면은 어, 흥분이 해가지고 하이톤인 사람들이 흥분해서 톤이 높아집니다. 높아지게 되면은 하이톤이기 때문에 로우 톤에 있는 사람보다 하이톤에 있는 사람들이 더 똑같이 한 육십 퍼센트로 오버했는데 하이톤에 있는 사람들이 더 오버하는 것처럼 들려요.
음.
왜? 소리가 얇기 때문에.
음.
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아예 더 낮추는 게 좋아요. 감정은 똑같이 가되. 살아생전 내 동생이 어떻게 살았어요? 이렇게 가고 싶은데 내 소리의 단점이 갈라진다라고 생각하면 낮추세요.
네.
살아생전 내 동생이 어떻게 살았어요? 낮추는 게 좋아요. 자, 낮춰서 한번 해볼까? 지금 예를 들어서 미로 갔는데 계명을 한 계단 내려보자고. 레로 가서 갑시다.
네.
큐.
살아생전 내 동생이 어떻게 살았어요? 없는 집, 그것도 형제 많은 집 장남한테 시집가서 십 원짜리 하나에도 벌벌 떨어가며 시부모에 거기다 신우 시동생들 시집장가 보내고 유난히 공부시키고 집장만 하고 좀 살만하다 싶더니 아이고 시어른들 줄줄이 치매 걸려 십 년 넘게 똥오줌 받아내다 암 걸렸어요.
한결 났습니다. 한결 나요. 아까 전에는 어, 쭉쭉 갈라졌는데 지금이 나아.
아.